다 치우고 가.
아무
치워갖고.
네.
아니 그러면 놀러 간다고 말씀드릴게.
아니 근데 진짜 놀러 가는 게 아니에요. 저 국어 그거 이렇게요.
선생님, 저 한 고칠 시, 아니, 복습할 시간 5분만 주시면 안 돼요?
놀러 간다고 그랬잖아. 어. 뭘 복습해? 이거?
네.
합집합, 교집합, 이거? 연산?
선생님 근데 그 클리닉 아니 쌤 근데 노윤호도 클리닉 안 하고 이소연도 클리닉 안 하고 김보민이 이제 이름이지.
연산 한번 쭉 한번 보자.
김도영도 클리닉 안 하고 나영민도 클리닉 안 하고 그래.
나 클리닝 하는데?
고동민 하지 하고.
정우재도 클리닉 안 하고 니도 안 하고 얘도 안 하고.
너도 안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나도 안 해요.
아니.
그래서 엄마가 안 해도 된다 했어.
아니. 놀러 가는 거는 안 돼.
아니 놀러 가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근데 쟤도 막 공부하면 하던데.
공부하면 하던 데가 무슨 공부하면 하겠지.
그래서 맨날 밤길이 무섭다고 막.
<laughs> 아니, 쟨 진짜 근데 쟨 진짜 놀러 가는 것 같아.
아니 저 안 놀아요.
내 친구 만나러 가요.
인정.
아니 그게 아니라
이름 뭐였지? 내 친구 이름?
이건율이나 만나러 가겠지.
신지현이야. 신지현 걔는 나
너 왜 베스트 프렌드?
그럼 조용하고 어디 그 빠르게 하고 내신 대비 할 시간 많이 드릴게요.
숙제가 어디였죠?
숙제가 어디였냐면 한 장 반 어디였냐면 102페이지부터 104페이지까지.
2월 달에 그 마창 간대.
숙제 오늘은 따로 안 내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그 뭐냐 이거 개념 정리 조금만 하고 그 다음 문제 모르는 거 좀 같이 풀어보고
아,
대신
그 다음 내신 할게요.
아니, 진짜 아닌 것 같아.
아니 너무 꿀인데요.
왜?
쌤 그냥 내신 2시간 안 돼요?
아니 그건 좀 그렇지.
안 돼요. 그럼 집합의 연산 조용히 하고
그럼 내신
양심에 안 찔리냐 정말. 안 찔려.
98페이지 조용하고 98페이지부터 그냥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게 뭐 처음에 그 집합 연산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두 개, 거의 두 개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교집합 합집합.
합집합, 교집합, 합집합 기준으로 계속 생각할 거야. 원래 차집합 같은 것도 사실은 교집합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우리 차집합은 뭐 연산으로 치지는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그거랑 비슷한 거야. 우리 곱셈이랑 나눗셈도 원래는 곱셈, 이거 나눗셈은 하나 연산으로 보기 좀 어렵거든요. 곱셈으로 그냥 보시면 돼요. 왜요? 3 나누기 3이면 어떻게도 볼 수 있어? 3 곱하기 이것처럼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게 사실은 차집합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데 이 차집합 대신에 그냥 교집합으로 생각하고 우리 문제 풀면 훨씬 쉽습니다.
3 곱하기 3분의 1.
그래서 집합 연산은 뭐 집합 연산 중에 요거 합집합 있고 그 다음에 교집합 있으니까 두 가지만 좀 잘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게 합집합이고 이건 교집합이라 하죠. 굳이 근데 따진다고 하면 여기서 뭐 차집합까지 조금 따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차집합, 차집합은 좀만 있다 하고 그럼 교집합, 합집합 있고요. 요거 첫 번째 거. 그럼 합집합은 A랑 B가 어떻게 돼? 이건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면 좀 좋아요. 벤 다이어그램을 봤을 때 A에 들어가거나 B에 들어가는 아이들을 모두 합친 거를 합집합이라 하죠. 그 다음 교집합 같은 거는 맞아요, 공통 부분 이렇게 되고, 그 마지막으로 뭐 얘가 뭐 용어까지 조금 해주면 얘가 서로소 A와 B가 서로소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도 있죠.
A하고 B 공통 부분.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서로소면은 A랑 B가 교집합이 없는 거예요.
공집합. 아니네.
얘가 공집합이다. 그래서 그림으로 나타내면 그냥 이렇게 동떨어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B 이렇게 동떨어진 거다. 뭐 용어만 조금 공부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연산 법칙 중에
드모르간 맞췄죠?
첫 번째 게 우리가 기본 우리 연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교환 법칙, 결합 법칙, 분배 법칙, 이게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교환 법칙부터 한번 볼게요. 교환 법칙은 우리가 A 교집합 B 같은 거 어떻게 다시 표현할 수 있어요? B 교집합 A로 두 개 순서 바꾸는 거. 이렇게만 잘 따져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합집합 같은 것도 어떻게 두 개 순서 바꿀 수 있다. 우리가 이런 거 잘 안 되는 연산이 있죠. 어디 있어요? 두 개 순서 잘 안 바뀌는 연산.
여집합.
그 함수의 합성 같은 거는 어떻게 돼? 합성 같은 거는 F 합성 G랑 이거 합성도 사실은 하나의 연산, 함수끼리의 연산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두 개 어떻게 돼? 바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불완전한 연산이에요. 합성도 네, 교환 법칙이 안 돼서 함수도 뭐 합성을 하나의 연산으로 볼 수 있는데 연산 중에도 교환 법칙이 안 되는 거, 뭐 결합 법칙이 안 되는 거 그런 거 있어 갖고 얘가 완전한 연산이 아닐 수가 있어요.
교환 법칙이 안 돼요.
근데 연산이라고는 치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 일단 교환 법칙이 되면은 어느 정도 연산으로서 뭐 등급이 되는 거예요. 이게 좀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 얘가 교환 법칙 있고 그 다음에 결합 법칙. 결합 법칙은 좀 중요해요. 결합 법칙이랑 분배 법칙 잘 생각해 볼 건데 이거 두 개는 좀 잘 기억해 주시면 헷갈리지 않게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이거 헷갈려 해갖고. 결합 법칙이 뭐냐면 우리가 앞에 요렇게 앞에 결합법 요거 괄호 있는 거랑 뒤에다가 괄호 치는 거랑 요게 같다는 소리예요. 근데 어떨 때만 같아? 얘가 연산이 다 어떨 때? 연산이 다 똑같을 때만 같아요. 연산이 다 똑같아야 돼요. 근데 우리 이런 거 안 되잖아. 예를 들어서 3 곱하기 4 더하기 5 얘랑 3 곱하기 4에서 괄호를 그럼 이렇게 앞에 쳤어. 이거 안 되잖아. 이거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서로 얘가 결합 법칙이 되기에는 서로 연산이 달라서 그래요.
순서가 안 맞아.
연산이 어떻게 되면? 연산이 서로 다 같아버리면 괄호를 어디다 치든 간에 어때요? 다 똑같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연산이 다 같아버리면 어떻게 된다고? 결합법칙은 항상 성립된다고요. 알겠죠? 우리 결합법칙이 된다고 치면 아시겠죠? 연산이 같을 때만 지금 요 집합에서 연산 법칙이 교환 법칙, 결합 법칙이 될 때는, 뭐 결합 법칙 될 때는 지금 연산이 다 똑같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괜찮죠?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연산이 같을 때만 돼요. 결합 법칙은. 이거 헷갈려서 자주. 그리고 분배 법칙 같은 건 어떨 때만?
같을 때만.
얘가 연산이 서로 다를 때만. 연산이 분배 법칙은 서로 다를 때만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3 곱하기 4 할 때 3 곱하기 4 더하기 5 이런 거 할 때 어때? 곱하기 더하기 연산이 서로 다르죠. 우리 3 더하기 4 더하기 5 같은 거 할 때는 어때요? 연산이 서로 같으니까 굳이 분배 법칙 같은 거 쓰지 않아요. 잘 이해되시죠? 이런 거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럼 분배 법칙은 어떨 때? 연산이 서로 다를 때. 그래서 연산이 서로 다르면 이렇게 나눠줘서 우리가 A 교집합 B, 합집합에 B, A 교집합 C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왜냐면 자주 헷갈려 해갖고 결합 법칙은 연산이 같을 때, 분배 법칙은 연산이 다를 때 잘 성립이 되니까 이거 잘 생각했다가 우리 헷갈리지 않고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여집합, 차집합, 그 다음에 용어 같은 거 여집합이랑 차집합. 여집합은 뭐였어요? A의 여집합이 있으면 A의 여집합은 우리 전체 집합이 주어질 거야. 그래서 이 전체 집합에서 뭘 빼? A를 제외한 모든 원소들을 다 갖고 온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차집합 같은 거는 A에서 B 연산을 빼면은 요거 A에서 B 제외하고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뭐 어떻게 할까요? A 합집합, 얘를 그걸로 표현하면 A 합집합 B에서 뭐 A 얘도 차집합으로 표현해서 좀 그렇긴 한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우리 이걸 더 많이 쓰니까 A 교집합의 B의 여집합 그냥 이걸로 하자. 그래서 교집합, 여집합으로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요거 진짜 중요해. 우리 차집합을 어떻게 바꿔야 돼요? 차집합을 계산이 안 될 때는 교집합이랑 여집합으로 바꿔서 계산하시면 쑥하고 계산이 잘 풀릴 거예요. 요거 너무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
네, 네.
아시겠죠? 네. 여집합이랑 차집합, 여집합은 이 전체 집합에서 이거 A 뺀 거고, 차집합은 뭐 그림으로 기억하시면 좋겠죠. A에서 B를 뺀 부분이니까 A에서 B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데뷔 시간 1시간 정도 있어.
1시간 정도 줄 거예요.
1시간 반 아니었나요?
1시간 반 말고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왜요?
그럼 이렇게
근데 이거는 그냥 설명 되지 않았어요.
네.
뒤에 또 있는데 100페이지에 성질 같은 거?
어. 내신 시간 1시간 반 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조용히 하세요.
조금 애매하다. 드모르간? 이거 들어본 건데.
드모르간 안 들어봤, 기억 안 난다고?
아니 근데 저 오늘 근데 놀러 가는 건 아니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해요.
놀러 가는 걸로 알고 있을게. 연산의 성질.
국어 자습서 그 뭐였지 낱말에 단어에 쓴.
그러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우리가 여집합 여집합의 여집합, 이 정도는 기억해야겠죠. 여집합의 여집합하면 자기 본인이 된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A.
그쵸, A. 자기 자신 되는 거. 여집합에 여집합 하면은. 그리고 두 번째로 여집합이랑 헷갈리는 거, 전체 집합에서 여집합 하면은 공집합 되고, 그 다음에 공집합에서 이거에다 여집합하죠. 그러면 얘가 전체 집합 된다.
건.
이건 너무 쉽죠. 이런 거. 이런 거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3번에, 그냥 필수적으로 기억해야 될 것만, 우리 아까 여기서 했지만 얘가 너무 중요해요. 연산 성질 중에 A 차집합 B가 나오면, 근데 A 차집합 B 나오고 이거 계산이 안 된대. 그럴 때는 어떻게, 무조건 어떻게 바꿔? 교집합이랑 여집합 이렇게 바꿔요. 차집합은 사실은 우리 하나의 연산으로 따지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교집합, 여집합으로 꼭 바꿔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꼭. 괜찮죠? 그 다음에 드모르간의 법칙하고 개수하고 끝낼게요. 개수하고 뭐 문제 좀 볼게요. 그럼 드모르간의 법칙 하면은 우리 A 교집합 B에다가 전체 여집합을 한대요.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A교 합 B 합.
A 이거 분배 법칙 하듯이, 분배 법칙은 아니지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눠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교집합 이거 연산 어떻게 되지? 반대로 A 여집합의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되고요. 그럼 두 번째 합집합이면
48이면 A A 여집합
합집합 반대로, 그쵸?
A 여집합,
A
교
교, B 여집합, C 아니죠.
여집합의 교집합의 B의 여집합. 이거 너무 중요하잖아. 이런 거 진짜 잘 기억해야 돼. 드모르간의 법칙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거 제일 중요한 게 이거 집합 연산에서 이걸 너무 많이 써요. 그리고 아까 했던 거 우리 뭐 합집합, 뭐 결합 법칙, 교환 법칙 이것도 많이 쓰고. 네, 중요한 게 지금 설명한 게 다 중요한 거니까 그것만 잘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넵.
네. 그 다음에 우리 원소 개수 좀 한번 하고.
Going to.
마무리할게요.
안 해요. 집합의 원소 개수.
남다.
이거 따지면 A랑 B라는 집합이 있다고 쳤을 때 A 합집합 B에 얘 원소 개수 구하는 공식을 우리가 배웠어요. 이거 어떻게 됐죠?
저 아는데.
어떻게 됐었어요?
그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A 합 B 그 원소의 2에
A 합 B 차집합
A에서 B 원소 개수를 더한 다음에 뭘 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N에 A 교집합 B.
A 교집합 B. 이렇게 되죠?
저거 세 개 하는 것도 알아요.
괜찮아요? 그 다음 맞아. 세 개도 있어. 세 개도 기억하셔야 돼요. A 합집합 B 합집합 C 이것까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세 개짜리도 많이 나오니까. 각각 어떻게 돼? 그거 뺏기 전에 집어넣어.
N A N B N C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떻게 해?
마이너스 2 아닌가?
3.
두 개씩 하는 거.
네, 그 A 교집합 B, B 교집합 C N E 플러스 N의 A 교집합 B 교집합 C.
두 개씩. 일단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 그쵸? 마지막으로 이제
내가 먼저 했다.
요렇게까지 다 더해주시면, 왜냐면 이거 좀 헷갈려 해서 요거까지 완벽하게 요거 기억하시면 이거 3개짜리도 완벽하니까 요렇게 기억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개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102페이지부터 우리가 104페이지까지밖에 숙제 없었거든요. 혹시나 102페이지에 잘 안 풀렸던 거 있나요?
저 한 5분만 주시면 안 돼요?
아, 네. 아, 조금만 한번 네, 알겠습니다.
저 진짜 5분이면은 다 풀 수 있어.
너 숙제 안 한다는 뜻이 아닌가요?
야, 몇 시 언제야?
나 10분.
역시 매너도 간섭을 또 간다는 돌아온 갑자기 왜 갔다? 배고파. 옛날에 진짜 매너좀
조용하고, 그러면은 우리 몇 페이지부터 볼 거냐면 다시
너무 암울해졌어.
102페이지부터. 102페이지 혹시 잘 안 됐던 거 있나요? 102페이지?
102페이지 다 나왔습니다.
그래요. 헷갈렸던 부분 없나요?
싫어, 숙제 안 줄 거야. 니 안 줄 거야.
그러면 103페이지 659번 한번 해볼게요.
659번.
1, 3, 1, 3, 4, 5, 1, 3, 4, 5, 3, 1, 3, 4, 5, 8.
너 풀었어? 아니, 이제까지 풀었어.
659번에 나타나 있는 거는 지금 뭐 2k-1이니까 홀수 나타내는 거죠. k가 자연수라고 나와 있으면 홀수 2k-1은 잘 기억해 주세요.
네.
홀수 뜻하는 거예요. 홀수.
네.
요렇게. 그래서 1, 3, 5, 7, 9 나올 거고, b 같은 경우에는 그럼 여기다가 k에다 1씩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럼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1 나오는 것만 찾으면 되니까 1, 4, 7까지? 아, 7, 10? 아, 10까지? 왜냐면 1부터 10까지니까 이렇게 4개. 그럼 이거 합집합 해주고 뭐 하면 돼요? 교집합 빼주면 되니까 이게 대칭차집합이죠, 사실. 이거 나타내는 게 이거랑 똑같잖아요. 이거 대칭차집합이잖아, 이거. 이거랑 똑같죠? 대칭차집합. 그래서 A에서 B 빼서 한 개 만들어주고 A에서 B 빼갖고 한 개 만들어주면, 그럼 A에서 B 빼면은 1 없어지고 그 다음에 1 없어지고 3 남고 5 남고 7 없어지고 3, 5, 9 이렇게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럼 B에서 A 뺀대요. B에서 A 빼면 1 없어지고 4 있고요. 7 없어지고 4랑 10. 그러니까 얘네 두 개를 합집합 해주면 3, 4, 5, 9, 10 이렇게 됩니다. 이거 대칭 차집합이랑 똑같죠, 저거? 교집합을 빼니까. 그래서 3, 4, 5, 9, 10. 그래서 K에다가 숫자 집어넣으라고 했으니까 K에 그 전체 집합이 1부터 10까지니 저렇게 제한이 되겠죠, 쉽게.
그렇군요.
또 있나요? 질문?
이쪽엔 없을 것 같아요.
여긴 괜찮나요? 그러면 다음 장 넘어가서 104페이지에 있을까요?
저 아직 663번을 못 도전했어요.
저도 아직 도전 못했습니다.
저도
한 번만요.
저는 이 페이지를 도전 못했어요.
그 다음에 좀 콜다 5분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67번.
67번?
엄, 엄, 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예 만 풀어.
근데 아니 근데 윤호가 숙제 게 잘한 건데 왜 니네가 뭐라고 하고 있어?
했다 했다.
다수의 의견 따라야죠.
저는
우리 학교?
아니 그
조용해.
아 이게
63번 한번 봐볼게요. 63번, 63번이랑 67번 기준으로 한번 봐봅시다. 63번부터. 그러면
아, 사람 있어.
얘 있다니까.
자기이길 바라면서 물어보는 거야.
63번, 지금 63번에서 A랑 B가 어떻게 돼 있냐면 교집합이 1이랑 4래요. 그럼 1, 4를 여기다가 확정을 시킵시다. 근데 여기 전체 집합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1, 4, 5, 7, 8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5, 7, 8을 어떻게 하면 돼? 적절히 분배를 해주면 돼요. 일단
근데 분배가 되려면 이제 딱 5랑 7, 8이 들어가야 된다.
맞죠? 얘가 SA가 일단 1이랑 4가 확정이고 SB도 똑같이 뭐예요? 1이랑 4가 확정이에요. 모든 원소의 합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럼 5, 7, 8을 어떻게 분배해주면 좋냐면 여기다가 5, 7, 8을 확정을 해주면 뭐가 성립이 돼요? 우리가 여기다가 두 배를 했을 때, 여기다 두 배 했을 때 SB 전체의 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5, 여기다가 7, 8 해주면 얘가 20이 되고 얘가 10이 되니까 우리
오, 대박.
네.
그냥 이거 5, 7, 8을 적절히 분배해 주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얘가 더 커야 되니까 원소는 적어도 두 개가 들어간다는 소리겠죠, 여기는. 그래서 10, 20 되니 이런 식으로 그냥 벤 다이어그램 그려서 하면은 가장 쉽긴 해요, 풀이가. 67번까지만 해볼까요? 67번? 67번까지만 해보고 그 내신 대비 교재랑 그런 그 내신 좀 할게요.
벌써 55분.
그럼
와, 알센션
어,
67번?
맛있겠다.
끝났어? 아, 아,
1시간 남았어. 아니.
진짜 말하면 한대 맞겠다. 시작.
67번에 이거 대칭차집합이지 또 나와 있는 게
네. 윤지야, 때리를.
어, 숫자 몇 대죠?
이렇게 나와 있고, 요게 대칭차집합 이용해서 표현을 하면 얘가 2, 3, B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A랑 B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A에서 B를 뺐더니 우리가 2, 3이 남았대. 우리 이것도 한번 그림으로 표현은 한번 해볼까요? 그게 조금 쉬울 것 같아서.
얘가 2, 3이 A에 있잖아요. 그럼 2, 3은 이때 A-2가 얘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A-2를 어떻게? 얘 둘 중에 하나라고 가정하고 문제 풀어주면 좋겠죠. 오케이? 그럼 첫 번째로 어떻게 하면 돼요? A-2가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8이다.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A-2가 A 플러스 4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얘 두 개 해주면 이거 말도 안 되지. 왜? A, A 지워지면 마이너스 2가 4랑 똑같다. 이거 말도 안 돼요. 그러니까 뭐 하면 돼? 저거 2차 방정식 저거 풀어주면 돼요. A에 대한 2차 방정식. 그럼 이거 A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좀 정리를 해주면 요거 좀 지울게요. 이제 A제곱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6은 0이 나오면서 A 값이 6이랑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가지 나오나요? 그럼 6 마이너스 1 중에 A 값 될 수 있는 거 우리 골라봐야겠다. 6이랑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갖고 A랑 B 다시 한번 표현해 볼게요. A에다가 small a에 6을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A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얘가 요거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 한번 판단해 볼 거야. 그러면 A가 여기 집어넣으면 2, 3, 그 다음에 6 집어넣으면 4까지 이렇게 되고 B 집어넣으면 6 집어넣으면 6, 6에 36에 6, 4, 24, 36, 24, 32, 4인가요? 4?
네.
그쵸? 어차피 근데 이거 똑같다고 했으니까 4. 그 다음에 4 집어넣으면 8. 이렇게 나올 거고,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 3, 마이너스 3이고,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거 딱 봐도 보여요. 어떻게 보이냐면 A에서 B를 빼고 B에서 A를 뺐으니까 교집합의 원소들은 여기에 들어가면 안 돼요. A랑 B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원소들은 들어가면 안 되는데 두 번째 케이스에서 어떻게 돼 있어요? 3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어때요? 얘는 될 수가 없습니다. 왜? 얘랑 얘의 교집합 부분, 이거 대칭 차집합이 사실 어떻게도 나타내는 거냐면 합집합에서 교집합 뺀 부분인 거죠. 사실은 요 교집합 뺀 부분을 전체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거라 이 교집합 부분은 들어가면 안 돼요. 근데 교집합이 3이라는 원소가 들어가 있죠. 여기 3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말이 안 됩니다. 두 번째 거 말 안 돼요. 세 번째 거기, 아, 요거겠죠? 요거 첫 번째 케이스. 요게 됩니다. 그래서 답이요. B가 이 지금 small b가 요건가요? 8? 얘가 8이네요. 왜냐면 여기 4는 서로 빠지고 교집합이니까 얘, 얘, 얘 세 개 갖고 와서 2, 3은 들어가 있으니 small b가 8인 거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A는 6, B는 8 해갖고 두 개가 더하면 뭐야?
4.
16인데 답이? 뭐가 잘못됐지?
무엇이 잘못됐나요?
왜냐면
뭐가 왜냐면 뭐가 잘못됐지?
엥?
제가 알아맞혀 볼게요.
B가 저는 10.
6을 더하면 10이죠. 미안해. 미안해. 6을 더하면 10이죠. 쏘리. 10이네요. 10. 이거 계산 잘못했네요. 얘가 10이에요. 그래서 10 더하기 6 해갖고 16이 답이 됩니다. 괜찮죠? 그러면 내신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아니면 시험 보고 싶으면 시험 봐도 돼요.
아, 안 보고 싶어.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